그룹 엠블랙 멤버 지오가 배우 최예슬과의 열애를 인정한 가운데 팬들 사이에서 불거진 논란에 대해 해명했다. 지오는 사일 오전 엠블랙의 팬카페 많은 경험을 통해 새로운 가치관이 만들어지고 있을 때 최예슬을 만났다면서 사랑받을 때 여러 사람들에게 자랑하고픈 마음을 이해한다. 그래서 인스타 글에 대해 당부하지 않았다라고 말문을 열었다. 이어 불거진 팬 기만 논란에 대해 가수와 팬은 노래와 무대로 만나야 하고 사적인 모든 부분들까지 서로 인정할 수 있어야 성립되는 관계가 아니라고 생각한다면서 단 한순간도 팬분들을 망각하거나 기만한 적 없다라고 해명했다. 앞서 지난 이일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최예슬과의 열애 사실을 인정했다. 특히 지오와 최예슬의 열애설이 불거지자 최예슬의 과거 글이 수면 위로 떠올랐다. 최예슬이 지난해 구월 자신의 팬카페를 통해 현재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고 열애 사실을 털어놓은 것. 이에 일부 팬들은 지호와 최예슬이 그동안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열애 사실을 드러냈다며 서운함을 표했다. 이 밖에도 곧 열릴 팬미팅 특별 게스트로 연인인 최예슬이 등장할 것이라는 추측이 나왔다. 이에 지오는 직접 공식 입장을 밝혔다. 이번 일로 많이 놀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화도 나셨을 테고 서운함도 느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좀 더 사적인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저는 인생에 두 번의 큰 좌절을 겪었습니다. 타이키즈와 엠블랙 타인에 의해 제가 좌우되고 멤버들과의 물리적 이별을 겪었던 게 두 경험의 공통점입니다. 엠블랙으로 활동하면서 큰 영광을 가졌습니다. 제 인생에 있어 가장 큰 영광이었습니다. 무한한 팬분들의 사랑과 어디에서도 두려울 것 없었던 멤버들이 있어서 제 부족함마저 감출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원할 것 같았던 그 영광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회사의 회계 문제, 잘못된 경영 방식으로 인해 멤버 둘과 이별해야 했습니다. 처음엔 모든 것을 알지 못한 채 제가 힘든 걸 남 탓하려 원망도 많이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남은 저와 승우 미르는 회사의 잘못된 경영으로 도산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렇지만 엠블랙이라는 이름을 지키고 싶었습니다. 참 아이러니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욕하고 손가락질했습니다. 오해를 풀어달라고 억측이 난무하는 기사들의 해명 기사라도 내달라고 회사에 부탁했지만 회사는 그러지 않겠다는 조건으로 멤버들과 계약을 끝냈다 얘기합니다. 회사의 잘못이었으니까요. 그 당시 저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나이만 먹었지 사회에서 한 거라곤 무대에서 노래 불렀던 게 전부인 저로서는 감당하기 힘든 상처였습니다. 아픔은 육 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제 몸과 마음을 지배했고 하루가 멀다 하고 술을 마시며 시간을 채우고 살았습니다. 우울함은 집 밖을 나가지 못하게 했고 결국 대인관계도 끊기게 했습니다. 가족들의 전화도 받지 못하고 오랜 시간 바보처럼 살았습니다. 나아질 때쯤 용기를 냈습니다. 거울이라는 앨범을 발표했습니다. 여전히 저희를 바라보는 시선들은 따갑게 느껴졌고 언론에서는 자극적인 기사만 쏟아냈습니다. 자신감은 바닥을 쳤고 팬분들에게 죄송한 마음뿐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늦은 나이지만 복무를 시작했고 복무하는 동안 내외적으로 지극히 평범한 저로 살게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니 너무나 치열했던 시간들을 살아왔고 부질없었던 감정 소모가 아쉬웠습니다. 팬분들에게도 종종 심경을 밝혀왔지만 가수 활동을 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또 타인에 의해 좌우되고 사랑해주시는 팬분들, 밤낮으로 신경 써주는 매니저, 스타일리스트, 헤어 메이크업 아티스트들, 심지어는 친구들까지 한순간에 잃을 수 있다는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예전에 저는 정말 매일매일 이별하면서 사는 기분이었거든요.
나를 위해 살자. 나의 행복이 우선이다. 온전히 나를 위해 살아보고 나의 행복을 찾자. 타인의 행복을 나의 행복이라 착각하지 말자. 진짜 내 사람은 존재할까? 그런 사람이 나타난다면 난 꼭 지킬 거야. 많은 경험을 통해 새로운 가치관이 만들어지고 있을 때 최예슬을 만났습니다. 제가 아무 걱정 없이 행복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라웠습니다. 한 여자로서 사랑받을 때 친구들이나 여러 사람들에게 자랑하고픈 마음을 이해합니다. 그래서 인스타의 글들에 대해 당부하지 않았습니다. 팬미팅은 제 오랜 숙원입니다. 회사와 마지막까지 싸운 이유가 팬미팅입니다. 돈이 얼마나 들기에, 대관이 얼마나 어렵길래 왜 계속 안 된다는 말만 되풀이해야 할까? 제가 직접 하고 싶었습니다. 팬미팅 특별 게스트는 미르였습니다. 주말이라 참석이 가능하다 하여 팬분들께 인사드리려 했습니다. 왜 팬미팅에 여자친구를 공개할 거라는 억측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활동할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려 했고, 제게 궁금하신 모든 것들에 솔직하게 말씀드리려 했던 게 팬미팅의 내용이었습니다. 단 한 명이 오시더라도 팬미팅은 예정대로 진행합니다. 저는 가수이기 전에 평범한 한 사람입니다. 화목하고 평범한 가정에서 자란 저는 사랑하는 사람과 연애하고 결혼하는 것도 제 인생의 목표이자 꿈입니다. 기회는 원하는 시기와 타이밍에 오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유, 방식, 순서 모든 것의 기준은 없습니다. 이해하실 수 없다 하여 욕할 필요는 없습니다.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것뿐입니다.
신기하게도 이 년 전 팬미팅에 대한 구체적 계획을 말씀드릴 때에도 보이지 않던, 이 년간 제 인스타그램에 댓글 한번 남기지 않던 분들이 팬이라는 감투를 쓰고 나타나 욕을 하고 공감을 얻어내려 노력합니다. 죄송하지만 저는 그런 일 차원적인 부분에 있어 어떠한 심리 미동도 없습니다. 절 사랑해주는 분들에게 사랑을 나누기에도 충분치 못한 늘 아쉽습니다. 가수와 팬은 노래와 무대로 만나야 하고 사적인 모든 부분들까지 서로 인정할 수 있어야 성립되는 관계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단 한순간도 팬분들을 망각하거나 기만한 적 없습니다. 제게 큰 영광을 주신 분들이고 저는 그 영광에 보답하고 싶습니다. 이번 일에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